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의정부시의회 최정희 의원입니다. 언제나 사람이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. 의정부에서 만난 귀한 인연과 귀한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새해 인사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 새해는 성실과 근면을 상징하는 하얀 쥐해 경자년입니다. 올 한 해는 흰쥐 해의 뜻처럼 슬기롭고 부지런히 움직여서 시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의정부 시민 모두가 풍요로움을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길 소망하며 사십오만 의정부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